교사를 위한 환경교육 지도서 2. 재생에너지 개발과 자원 특성. 영화 투모로우에서는 기후학자인 잭 홀 박사는 국제회의에서 급격한 지구온난화로 인해 남극, 북극의 빙하가 녹고 바닷물이 차가워지면서 해류의 흐름이 바뀌게 돼 결국 지구 전체가 빙하로 뒤덮이는 거대한 재앙이 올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나 그의 주장은 비웃음만 당합니다. 얼마 후 잭의 아들은 미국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에서 이상 난기류를 겪고 일본에서는 대형 우박으로 인한 피해가 속출하는 등 지구 곳곳에서 이상기후 신호가 나타납니다. 잭은 해양 온도가 13도나 낮아졌다는 데이터를 본 뒤 지구 북반구에 빙하기가 닥칠 것이라는 사실에 전율하고 뒤늦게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미국 백악관은 빠르게 얼어붙고 있는 북부를 포기하고 중부 및 남부 주민들을 멕시코 등 남쪽으로 대피시키는 비상령을 내립니다. 2004년 개봉한 영화 투모로우의 줄거리입니다. 북대서양 해류와 빙하 문제가 지구온난화로 더 추워진다? 전 지구적 기후재난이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 겨울에 영상 10도의 최고 온도를 기록했으며 지난해 유럽의 고위도에서는 12월에도 기온이 영상 10도 안팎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우리는 기후변화를 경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기후변화에 대응하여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재생에너지 개발을 하려면 어떤 경로를 따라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2. 재생에너지 자원 특성 및 자원 지도의 이해. 대부분의 재생에너지는 태양에너지가 에너지 공급원이지만 태양에너지가 지구상에 도달한 이후 에너지의 형태가 변환되는 시간 규모에 따라 특성이 달라집니다. 재생에너지는 지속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마치 무궁무진한 에너지원인 것으로 오해하기도 하는데, 지구로 전달된 일정량의 태양에너지는 자연적 조건과 시간 규모 등에 따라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의 변환 특성이 결정됩니다. 공간적으로도 에너지는 이동하며 변합니다. 즉, 재생에너지에 사용 가능한 자원량은 공간적으로나 시간적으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 세계 태양에너지는 적도지방으로 갈수록 일사량이 높고 태양이 지구와 가장 가까운 여름 하루 중에서는 정오 때 태양에너지 자원량이 가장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태양에너지의 지역차에 의해 발생한 풍력에너지는 전 세계적으로 적도지방의 무풍지대보다는 중위도 해상을 중심으로 바람이 세고 따뜻한 여름보다 추운 겨울철 풍력에너지 자원량이 가장 큽니다.
따라서 어느 지역은 자원이 풍부하고 또 다른 어느 지역은 상대적으로 자원이 적어 공간적으로 자원이 다르게 분포합니다. 시간적으로도 일중 특정 시간은 자원이 풍부하고 또 다른 시간은 상대적으로 자원이 적습니다. 재생에너지는 자연에너지 자원을 활용하는 기술로서 자원의 분포와 품질 특성에 따라 해당 지역에서의 개발 여부가 크게 달라집니다. 따라서 자원조사가 사업의 유망 후보지 발굴을 위해 매우 중요한 과정이며 사업성의 불확실성을 줄이는 초석이 됩니다. 우리나라 재생에너지의 공간적인 분포 특성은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의 신재생에너지 자원지도 웹서비스를 통해 자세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신재생에너지 잠재량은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한국에너지공단에서 격년으로 발간하는 신재생에너지 백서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에서 발간한 대한민국 신재생에너지 자원지도를 참고하여 재생에너지 기술적 특성을 포함한 자원 분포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태양에너지 자원의 특성입니다. 태양은 파동과 입자 형태의 복사에너지를 지속적으로 지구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구의 대기권 밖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는 일정한 값인 1353W/제곱미터이며 이 중 30%는 우주로 반사되고 20%는 대기 중에서 흡수되며 나머지 50%가 육지와 바다에 도달합니다. 태양 복사 에너지가 대기를 통과할 때 오존, 이산화탄소, 수증기 등 기체나 에어로졸에 의해 특정 파장이 흡수되어 지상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의 스펙트럼은 그림과 같습니다. 태양광 또는 태양열로 활용할 수 있는 지상에 도달하는 태양에너지의 양, 즉 일사량은 직달 일사량과 산란 일사량의 합인 전일사량으로 표현됩니다. 태양광과 태양열로서 활용할 수 있는 지상에 도달하는 태양에너지의 양, 즉 일사량은 직달 일사량과 산란 일사량의 합인 전일사량으로 표현됩니다. 실제 일사량은 태양 추적에 의한 최대 일사량을 측정하는 직달 일사계와 반구에 입사되는 전일사량을 측정하는 기기를 활용하여 산란 일사량이 측정됩니다. 즉, 수평면 산란 일사량에 태양 천정각을 곱하고 전일사량을 빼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태양 천정각은 지면에서 수직 방향과 태양과의 이루는 각을 말합니다. 수평면 산란 일사량은 한편 위성영상 일사량 분석을 통하여 성분별 측정 일사량도 추정할 수 있는 기술도 개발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신재생에너지 자원지도에 따르면 태양에너지 자원량은 우리나라의 기상위성인 천리안 위성 영상을 이용하여 일사량을 분석하였습니다. 그림을 보면 2018년도의 경우 위도별 일사량 감소가 뚜렷하나 제주도와 서남해 그리고 고산지대인 강원도의 일사량이 가장 낮으며 경상도의 일사량이 가장 높게 나타나는 등 지역별 분포 차이가 크게 분석되었습니다. 최근에는 건물 일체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자원량 분포도 미리 알 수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은 건물 음향 효과를 고려한 3차원 태양자원 지도를 개발하였고, 대전시와 공동으로 구축한 대전시 태양자원 지도를 공공서비스 중에 있습니다. 즉, 천리안 기상위성으로부터 1km의 공간 해상도로 일사량을 산출하고 모든 건물이 365일 가조시간 동안 주변 건물에 미치는 직달 일사와 산란 일사의 그림자 효과를 계산하였습니다. 이를 통하여 도시 건물군에서 주위 고층 건물의 음향 효과로 인한 일사량의 감소를 정량하였습니다. 아울러 건물 옥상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였을 경우 투자금 회수기간, 월별 전력 생산량 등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신뢰성 높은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양광 자원지도를 이용하면 사전에 최적의 설치 위치와 태양전지 설치에 따른 전기료 절감 등 경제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태양광 자원 지도를 이용하면 사전에 최적의 설치 위치와 태양전지 설치에 따른 전기료 절감 등 경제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풍력에너지도 태양에너지처럼 자원지도를 통해 설치 후보지 발굴이 가능합니다. 바람의 운동에너지, 즉 풍력에너지의 자원량을 나타내는 단위는 풍력 밀도입니다. 풍력 밀도는 풍력 터빈의 회전자가 수평으로부터 부는 바람의 운동에너지를 흡수하는 면적과 그 면적을 통과하는 바람 속도의 세제곱에 비례합니다. 따라서 회전자의 면적이 클수록 풍속이 강할수록 풍력 밀도가 높으며 풍력 발전량도 커집니다. 풍력 터빈 블레이드 회전 구간의 바람 속도는 일반적으로 설치하려는 풍력 터빈 허브 높이에 최대한 가까운 높은 기상탑을 세우고 높이마다 다수의 풍향 풍속계를 설치하여 풍속의 수직 분포를 측정합니다. 최근에는 원격 탐사 측정 장비인 라이다를 이용해서 블레이드 회전 구간 전체의 연직 고도별 풍향, 풍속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라이다는 레이저를 이용하여 바람과 동일한 속도로 이동하는 공기 중 에어로졸과 같은 미세입자의 도플러 이동 속도를 검출하는 측정 장비로 기상타워보다 더 높은 곳의 풍황 측정이 가능합니다. 풍력발전 사업을 위해서는 기상탑과 라이다는 최소 1년 이상의 기간 동안 풍황 자료를 측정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풍력에너지 자원지도는 수치 해석 모델링 자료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풍력 밀도에 기초한 풍력발전 적지를 살펴보면 지상 고도 80m 높이에서의 풍력 자원 지도에서 해상과 연안 그리고 고산지대 산줄기를 따라서 자원이 풍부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해상에서는 남해와 제주도 근해의 풍력 밀도가 높습니다. 통상 지상 50m 높이에서 330W/제곱미터 이상이면 풍력단지 개발이 가능하다고 평가합니다. 월별 변화 양상을 보면 계절풍의 특성에 따라 풍력 밀도가 큰 폭으로 변화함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제공되는 풍력 자원 지도는 메가와트급 풍력 터빈으로 구성되는 대규모 풍력단지 유망 후보지 발굴에 적합하며 소형 풍력 발전기 설치를 위한 적지 판별을 위해서는 추가적인 해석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풍력 자원 지도는 바람의 흐름별 1km 곱하기 1km의 공간 해상도로 수치 해석한 결과이기 때문에 소형 풍력 발전기 주변의 지형 지물에 의한 영향은 전혀 고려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소형 풍력 발전기는 바로 옆에 집이나 나무가 있더라도 발전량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풍력 터빈으로부터 바람의 운동 에너지를 최대한 뽑아내기 위해서는 풍력 자원이 풍부한 곳에 풍력 터빈을 설치하는 것이 유리하며 풍력 터빈 블레이드 직경이 클수록 에너지를 더 많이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풍력 발전 적합지는 풍력 밀도에 비례하며 평균 풍속과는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연간 풍력 발전량을 보다 정확히 산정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풍력 터빈을 설치하려는 지역의 풍속 확률 분포를 알아야 하며 평균 풍속만으로 풍력 발전량을 정확히 계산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1년 중 풍속의 확률 분포는 와이블 분포를 보이는데 강풍으로 갈수록 1년 중 출현 빈도가 낮아져서 긴 꼬리를 가지는 형태가 됩니다. 그런데 풍력 밀도는 풍속의 세제곱이기 때문에 고풍속 바람은 연간 풍력 에너지량의 기여율이 매우 큽니다. 두 번째로는 선택한 풍력 터빈의 성능 곡선을 알아야 합니다. 성능 곡선은 풍속에 따른 출력 곡선을 의미합니다. 최종적으로 연간 에너지 생산량은 두 분포 곡선을 곱한 합으로 계산됩니다. 이를 식으로 표현하면 AEP는 sum PV 곱하기 WV, 여기서 PV는 풍속에 따른 출력 곡선이며 W는 풍속의 확률 분포 함수입니다.
풍력 터빈의 앞쪽으로 불어오는 바람의 풍속을 V1이라고 하면 풍력 터빈을 통과하며 일부 운동에너지를 풍력 터빈에 빼앗기고 뒤쪽으로 지나가는 바람의 풍속 V2는 당연히 운동에너지가 손실된 만큼 V1보다 풍속이 작아지게 됩니다. 이러한 관계로부터 풍력 터빈이 바람의 운동에너지를 최대한 흡수할 수 있는 이론적인 에너지 변환 효율이 59% 하는 것을 유도할 수 있으며 이를 베츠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풍력 터빈의 에너지 변환 효율과는 별개로 지역별로 풍속의 변동성 특성으로 인한 실제적인 발전량의 지표를 이용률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육상 풍력의 이용률은 25% 내외, 해상 풍력은 35% 이상의 수준입니다. 혹자는 우리나라의 풍력 자원이 빈약하여 풍력 발전을 할 수 없는 것으로 오해하는 경우도 있지만 국제에너지 기구 산하 풍력 분과에서 발간한 보고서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육상 풍력 이용률은 전 세계 육상 풍력 이용률의 평균에 해당하므로 충분히 풍력 발전을 할 수 있는 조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풍력 발전의 이용률은 지역적인 풍력 자원에 따라 결정되지만 동일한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풍력 터빈 성능에 따라서 유의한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계속 풍력 터빈 기술 개발로 성능이 향상되면 이용률도 향상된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력은 자연 상태에 흐르는 물을 이용하므로 강수량과 하천의 유량이 중요한 자원의 지표입니다. 즉, 강우 또는 강설이 지표를 통과하여 하천의 동일한 유출점을 갖는 유역으로 집수된 유량의 유역 내 지형 고도차에 의해 발생하는 위치에너지가 수차를 돌려 발전을 합니다. 우리나라는 연평균 강우량이 약 1300mm로 적지 않은 편이며 국토의 3분의 2가 산지이기 때문에 수위차가 커서 수문학적 수력 자원은 양호한 편입니다. 전국 표준 유역의 누적 수력 에너지 밀도를 보면 수력 발전 입지가 좋은 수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즉, 수계별 유량이 풍부한 하천과 낙차가 큰 산악지역을 중심으로 수력 자원이 풍부하게 나타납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의 수계는 4대강을 기준으로 대권역 21개, 국가하천과 지방하천으로 세분화하여 준권역 117개, 표준유역 850개로 나누어집니다. 해양에너지는 활용 자원에 따라 기술이 달라집니다. 파력에너지는 파랑, 즉 파도로 인해 발생하는 해수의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의 합이고 유입파고의 제곱과 파주기에 비례합니다. 유입파고는 특정 시간 주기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파고 중 가장 높은 파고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평균 높이이며 해안에서 멀어질수록 유입파고가 커집니다. 서해안은 동해안과 남해안에 비해 유입파고가 상대적으로 작게 나타납니다.
조력에너지는 조수간만의 차의 제곱에 비례하는 위치에너지입니다. 평균 조차 분포도에 의하면 우리나라에서 조차가 가장 큰 지역은 인천 경기권이며 남쪽으로 내려가거나 해안에서 멀어질수록 조차는 줄어드는 특성이 나타납니다. 조류에너지는 조류 유속의 세제곱에 비례하는데 밀물과 썰물의 차이인 조차가 클수록 많은 양의 해수가 이동하기 때문에 유속이 빠릅니다. 조차가 큰 서해와 남해, 특히 섬과 섬 사이의 병목 현상으로 인해 유속이 증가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해수 온도차는 표층수와 500에서 1000m 깊이의 심층수의 수온차를 이용한 발전입니다. 심층수 온도는 지역차가 적지만 표층수는 위도에 따라 점진적인 수온차가 나타날 뿐 아니라 계절적 차이도 크게 나타납니다. 이와 유사한 지열 에너지 및 수열 에너지 자원은 각각 심부의 온도와 외기의 온도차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히트펌프가 핵심 에너지 변환 장치입니다. 지열 에너지의 경우 우리나라는 화산대에 속하지 않았기에 심부 지열 자원을 가지고 있지 않으나 첨부 지열은 지중온도와 대기의 외기 온도차가 중요합니다. 지중온도 자원지도는 위도와 지형의 영향을 받아 남부 지역이 상대적으로 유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이오에너지 자원지도는 바이오매스 기준으로 농산, 임산, 축산, 도시 폐기물로 우리나라의 바이오매스 발생량을 기준으로 분포도가 작성되었습니다. 식용 농작물을 제외한 농부산물을 활용하는 농산 바이오매스의 분포는 농산물 생산량과 비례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임산 바이오매스는 백두대간을 중심으로 산림 자원의 분포와 일치하는데 펄프, 목재 등을 생산할 때 발생하는 부산물을 이용합니다. 축산 바이오매스는 소, 돼지, 닭 등 가축 분뇨에서 발생하는 메탄가스 등을 포집하여 연료로 사용합니다. 도시 폐기물 바이오매스는 음식물 폐기물 등을 포함합니다. 3. 재생에너지 자원지도의 활용. 신재생에너지 자원지도는 우리나라 전 지역에 걸쳐 존재하는 신재생에너지 자원량을 정량화한 것으로 현재 우리나라 신재생에너지 보급 목표 수립을 위한 잠재량 분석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은 지리정보 시스템과 결합하여 지역별 분포 특성을 지도 형태로 제작함으로써 재생에너지 기술과 시장 그리고 정책 환경을 고려한 현실적인 재생에너지 자원 잠재량을 연산하고 있습니다. 관련 기사를 한번 살펴볼까요?
재생에너지 자원지도의 활용 사례로서 풍력자원 잠재량 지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재생에너지 잠재량은 이용 가능한 자원량을 설비 용량 및 발전 환산량으로 추정한 것으로 이론적 잠재량, 기술적 잠재량, 그리고 시장 잠재량으로 분류됩니다. 2020년 신재생에너지 백서에 의하면 풍력에너지의 이론적 잠재량은 현재의 과학적 지식하에서 어떠한 제약도 존재하지 않을 때 이론적으로 활용 가능한 에너지의 양을 말합니다. 아무런 배제 요인이 없는 상태에서 설비 용량 밀도 5메가와트 per 제곱킬로미터로 풍력 터빈을 설치할 경우를 가정하여 이론적 설비 이용률에 의한 잠재량을 산정합니다. 기술적 잠재량은 이론적 잠재량에서 지리적 배제 요인과 기술적 배제 요인에 해당하는 면적을 제외하여 산정합니다. 지리적 배제 요인은 하천, 습지, 산사태 위험지도 1등급, 급경사지, 심해 등 현 시점에서 풍력터빈 설치가 불가능하거나 매우 어려운 요인을 말합니다. 기술적 제약 조건은 육해상 표준 풍력터빈을 설치했을 경우에 대해서 산출하되 실제적인 손실 계수를 적용하였습니다. 시장 잠재량은 기술적 잠재량 중 경제적 영향 요인과 정책적 영향 요인을 적용할 때 실질적으로 활용 가능한 에너지의 양을 말합니다. 기술적 잠재량에서 지원 정책 등 영향 요인과 규제 정책 등 배제 요인을 추가로 부과하여 균등화 발전 단가를 기준으로 경제성이 없는 지역을 제외하여 산정합니다. 풍력에너지 시장 잠재량 분포 지도에 의하면 이론적 잠재량이 풍부한 해상과 연안 또는 산악 지역 중에서 도시 및 환경산림 규제 지역을 배제한 후 경제성이 확보되는 지역은 주로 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육상에서는 강원도보다는 경북 지역, 그리고 해상에서는 군사적 규제가 적은 남서해안을 중심으로 시장 잠재량이 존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재생에너지 잠재량은 시공간적으로 표준화된 기존 시나리오에 의해 산출된 것이며 실제 재생에너지 자원의 변동성, 기술 발전과 사회적 합의에 따른 지원 및 규제 정책 변화 등에 따라 큰 폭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육상에서는 강원도보다는 경북 지역, 그리고 해상에서는 군사적 규제가 적은 남서해안을 중심으로 시장 잠재량이 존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재생에너지 잠재량은 시공간적으로 표준화된 기존 시나리오에 의해 산출된 것이며 실제 재생에너지 자원의 변동성, 기술 발전과 사회적 합의에 따른 지원 및 규제 정책 변화 등에 따라 큰 폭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이슈로 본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제28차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에서는 재생에너지 3배 확대가 새로운 글로벌 기후대응 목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우리나라 재생에너지 3배 확대가 실제로 가능할까요? 이를 위해서는 2030년까지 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용량을 87기가와트 수준까지 끌어올려야 하는데, 현재 우리나라의 전체 발전 설비 143기가와트 중 재생에너지는 33기가와트에 불과합니다. 태양광은 24기가와트가 보급되었고, 지속적인 보급을 위해 농촌형 태양광, 건물형 BIPV 등 다양한 수용처를 발굴함과 동시에 기술 개발로 태양전지의 변환 효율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한편 풍력은 해상풍력을 중심으로 대규모 단지가 개발 중에 있지만 보급된 설비는 1.9기가와트 수준입니다. 특히 환경 규제와 주민 수용성 등의 장애 요인으로 계속해서 약세를 보이고 있으며 풍력 터빈 수출 산업 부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가적 차원에서 전략적이며 현명한 돌파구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재생에너지를 설치할 공간을 확보하고 경제적인 발전소 건설을 실현하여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기여할 수 있는 효과적이고 현실적인 방안을 지속적으로 고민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생에너지 개발과 자원 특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